캉 언니.
어, 리카야.
언니 뭐해?
나 세이랑 여기 무슨 호그와트 구경 갈라고.
호그와트?
응, 너 봤어?
아니, 못 봤어.
자, 들어가자.
그렇구나. 들어가자.
들어가자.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뭐라고요?
괜찮아요?
다시 말해봐요.
<laughs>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laughs>
레디오삼.
아브라카타브라.
그거 사람 죽이는 거잖아.
아브라카다브라.
<laughs> 와.
아니, 존나 길어.
와. 와, 이거 두 갈린 길 어딜 가야 되냐?
와, 진짜
우와. 왼쪽부터 가자. 오른쪽이 더 큰 듯?
그래. 와, 웅장하다.
와, 이거 다 모래 캐가지고. 오!
오.
이 모래들은 다 어디서 났을까?
어, 여기 뭐 막
우와.
<laughs>
퀴디치 가는 곳 이런 것도 있나? 오오오오!
와, 분위기 쩐다.
오!
우와.
오! 아, 오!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네?
사람이 어딨어?
오른쪽에.
뭐야?
어, 뭐야?
어머머머머, 사람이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내 한번 해드려야 되겠네.
네, 안내해주세요.
어디까지 구경하셨어요?
지금 막 입구에서 여기로 바로 들어온 거예요.
방금 왔어요.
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딱 절반 정도만 일단 보여드리긴 할 건데 혹시 괜찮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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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온 것처럼 이제 여기서부터 자, 이제 학생들 자 이제 오셨었을 때 다들 이 해리포터 영화를 다들 즐겨 보시나요?
예.
Yes, yes.
예.
Yes, yes.
아주 잘 보셨구만. 그럼 보시면은 거기서 이제 다들 학생들이 다 어디로 먼저 가죠?
반 배정받는 곳?
맞죠? 반 배정 받는 곳. 자, 또 나머지 분들 혹시 알고 계시는 분 있으신가요?
그 다음에 어디 갔었지? 그 다음에 강의실 가지 않았나? 기억이 안 나.
아, 영화를 제대로 안 보셨구만.
<laughs> 네.
어렸을 때 봐서 기억이가 안 나.
캬님이 제대로 보셨네.
맞아요. 너무 어렸을 때 봤어요.
아, 날 때 안 날 때가 좀 있더라고요.
맞아.
자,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그러면은 반 배정 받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다 같이 모여 있어요, 이쪽에.
오. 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오.
아직 조명이 덜 들어가 가지고 조명을 더 추가적으로 넣을 거거든요.
와.
와,
와, 근데 진짜 웅장하다.
언제부터 지으신 거예요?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와, 이거 구현된 것 봐라.
<clears throat>
자, 여기 1층 한번 봐보시고 그 해리포터 영화
오.
네.
보시면은 그 괴물 나오는 거 아시죠?
네.
그 화장실에 갔는데 여학생이 이제 괴물하고 조우했던 장면.
네. 어, 알아요, 알아요.
거기 장면도 있습니다, 지금.
오.
자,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화장실입니다.
어디예요? 여기요?
네, 아직 좀 밋밋하긴 한데.
그럼 여기 여자 화장실이에요?
네.
들어오지 마세요.
아, 네, 네. 밖에 있을까요?
한번 막아줄게.
아!
아, 안 되네.
아! 여기 그럼 여기서. 아, 여기 못 들어.
어? 이거 만져도 되나요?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
그다음에 거울의 방도 있는데 그 거울의 방은 쪼끔 있다가 보러 갑시다, 우리.
어.
어.
자, 학생 교실들이 곳곳마다 있어요.
우와!
오.
우와, 신기하다.
해리포터. 감점! 그리핀도르 감점!
<laughs>
Shout out my boy. <laughs> 응.
<laughs>
여기 모자 나오는 곳 아니야? 여기서? 모자.
아니, 여긴 수업하는 곳이라 모자 나오는 곳은 우리 맨 처음에 간 데가 모자 나오는 곳이고.
아, 알았어.
맞아요. 그쪽이.
아, 여긴 수업하는 곳이라고.
세이야, 갸옹 언니 폰 빨딱이다. 아는 척하면
<laughs>
그러니까 아는 척 안 할게.
큰일 난다, 이제. 아는 척하면 큰일 난다.
<laughs>
이제 어디로 가요?
자, 이제 도서실 방하고
우후.
오.
그다음에 이제 기숙사 가기 전에 비밀의 방 한 방 하나랑 거울의 방 거기까지만 가고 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많이 안 하셨어요? 아니면 말씀을 너무 많이 하신 거예요?
말을 많이 못했습니다.
<laughs> 입이 아주 안 풀린 것 같아서.
건축하느라 못했구나. 빠찌중 하느라 못했구나.
건 건 하루에 건축을
빠지쭈.
건축하느라
10 시간씩 했더니
아이, 그럴 수
아이고.
빠찌중에서 못했구나.
있어요.
여러분들 왔으니까 또 신나게 또 재밌게 한번 입을 하면서 재밌게 한번 여행해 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쪽으로 쭉 한번 가보시겠어요? 여기서부터 진짜 이제 이쁠 겁니다.
네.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도서실이다. 아, 여기 약간 그거 같아 진짜.
뭐야, 디테일 뭐야.
유니버셜 스튜디오.
인정.
와, 공부하는.
디테일 봐라.
야, 독서실에서 떠들지 마.
알았어, 미안해.
자, 우리 이제 비밀의 방 갈 겁니다, 여러분들.
오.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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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비밀의 방 들어가는 문도 비밀의 방처럼 생겼나요?
그거는 다른 데 따로 있어요. 그거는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아.
헐.
여기가 이제 기숙사 방인데
어딨어요, 방이?
왜?
방이 말이죠. 예. 여기서 침대만
어?
아, 어.
어? 예?
<laughs>
예?
설명해 주시던 분이 죽었는데? 그래요?
설명을 할 수 없어서 죽었습니다.
음.
여기가 거울의 방이거든요. 이쪽으로 하시면.
오.
두둥.
두둥.
어딨죠? 일로 쭉 가요?
이쪽입니다. 네, 여러분들 소원이 있으십니까?
네. 또 왔어.
소원?
네.
소원이요? 네.
여기에다 빌어주시면은 다 이뤄준대요.
한 줄로 서서 소원 빌어요.
자, 모두 모두 건강하고 봄새 이 팝이 언젠가 달게 해주세요.
응.
감사합니다.
오.
파이팅!
화이팅!
리카도, 리카, 리카.
저도 밤이 달게 해주시고 억만장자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야!
로또 1등 당첨되게 해주세요.
와, 진짜 현실적으로 최곤데?
<laughs>
야!
냠.
자, 저는 항상 준비돼 있죠.
밤송이님은요?
저는 여러분들이 즐거우면 됐습니다. 저는 이게 저의 소원입니다.
헐. 소원 이미
재밌게
아,
이루어졌는데요?
즐겨주시고 재밌게 봐주시고.
이걸 진짜 거물이네.
제발.
진짜 어울리네.
그러네.
저 이거 완공되면 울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럴 만해.
그니까 많이 힘들었으니까.
인정, 인정.
저 일로 가볼까요? 연구실 구경하고 싶다 하시길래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네.
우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아 이거를 놔뒀구나. 네, 일단 만드라고라의 뿌리를 넣으시고요.
슉샥.
그다음에 예티의 눈물을 넣으시고요.
아야.
넣고.
제 뒤에 눈을 넣고.
봄새의 눈물 넣고.
얘들아 때리지 마.
그다음에 빨간 버섯을 넣으면 완성입니다.
봄새의 빨간 버섯 넣고.
아니, <laughs> 그만 때려 이 녀석아.
<laughs>
그다음에 봄새에게 먹이던 대신 봄새를 때리면 돼요. 그냥 완성!
아이,
그러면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게 이제 절반 정도 여기였고요. 밤 뷰하고 아침 이제 그 뷰를 봐야지 또 이제 다 봤다고 하거든요, 거의.